교과유형 3. 생활 속에서 대응관계 찾기. 두 양 사이의 대응관계를 찾아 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관계 있는 두 양은 뭘까요? 접시 한 개에 빵이 두 개씩 있어요. 그럼 접시가 한 개일 때 빵은 두 개, 접시가 두 개이면 빵은 네 개, 접시가 세 개이면 빵은 여섯 개가 되겠죠. 관계 있는 두 양은요, 접시의 수와 빵의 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관계가 있을까? 접시의 수에 2를 곱하면 빵의 수와 같게 되죠. 물론 반대로 빵의 수를 2로 나누면 접시의 수와 같습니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생활 속에서 관계 있는 두 양을 찾을 수 있고 이것을 식으로 표현해 봅니다. 빵의 수를 네모, 접시의 수를 동그라미라고 할 거예요. 그럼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는 동그라미 곱하기 2는 네모와 같습니다. 또는 네모 나누기 2는 동그라미와 같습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우리 다음과 같은 문제를 살펴봐요. 수지가 수를 말하면 연우가 대응관계에 따라 답을 하고 있어요. 표를 완성해 볼까요? 수지가 10이라고 했더니 연우가 7이라고 답해요. 8이라고 말하면 5라고 답합니다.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연우가 답한 수는요, 수지가 말한 수보다 3이 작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수지가 5라고 하면 연우는 그보다 3만큼 작은 수 2라고 말할 거예요. 자, 그럼 2라고 답할 거예요. 그럼 연우가 9라고 답했다는 얘기는 수지가 그보다 3만큼 큰 12를 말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연우가 만든 대응관계를 기호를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수지가 말한 수를 별, 연우가 말한 수를 다이아몬드라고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지가 말한 수를 별, 그리고 연우가 답한 수를 다이아몬드라고 하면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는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는 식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수지가 말한 수에서 3만큼 작은 수, 3만큼 빼서 연우가 답한 수가 나오게 된다. 또는 뭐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다이아몬드보다 3만큼 큰 수가 바로 수지가 말한 수가 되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 더하기 3은 별과 같습니다. 이렇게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표현해 볼 수 있어요. 자, 이어서 올해 윤주의 나이가 12살이고 언니의 나이는 15살이라고 하네요. 윤주가 20살이 되면 언니는 몇 살이 되는 것일까? 그러면 해가 바뀐다. 윤주가 한 살씩 나이를 먹어가면 당연히 언니도 한 살씩 나이가 먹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마다 두 사람의 나이 차는 일정할 수밖에 없어요. 윤주가 12살, 언니는 이때 15살이니까 언니는 항상 윤주보다 몇 살이 많죠? 언니는 윤주보다 3살 많아요. 3살 많음으로 이때 윤주가 20살이면 언니는 윤주보다 3살이 많으니까 20에 3을 더해보세요. 그러면 이럴 때 23살이 됩니다. 이렇게 나타내 볼 수 있겠죠. 23살이 되더라. 이렇게요. 문제의 답을 구해서 23살로 표현해 둡니다.